네, 시청자 여러분이 직접 선택하는 오늘의 워너비 문자 투표 시간입니다. 오늘은 5월 23일 금요일인데요. 이 금요일의 워너비 후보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의 핫플레이어는 이게 바로 진짜 내 모습이다. 롯데의 유먼 선수. 시즌 첫 승 이제부터 시작이다. LG 류제국 선수. 팀의 9연승, 다승 공동 1위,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다 잡은 남자. 삼성의 장원삼 선수. 마지막으로 사이클링 히트, 멈출 수 없는 타격감의 소유자, 두산의 오재원 선수입니다. 이 4명의 선수들 중에서 여러분이 응원하는 선수 이름과 응원 문자를 샵 2003 유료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워너비 투표하신 분들 선정해서 선물 드리고 있죠. 야구복의 명가 카미스타에서 워너비 로고가 찍힌 유니폼과 함께 기능성 이너웨어를 챙겨드리고요. 그리고 야구용품 전문 나인 스포츠에서 나인 글러브 드립니다. 오늘의 워너비는 과연 누가 될까요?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뽑아주시죠. 그럼 지금 바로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워너비 발표 제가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정순주 아나운서의 마이크에 문제가 생겼다고 하네요.
네네.
정순주 아나운서 누군가요, 근데?
아, 예쁜 목소리 듣고 싶은데.
아하, 오늘 워너비 두산 베어스의 오재원 선수라고 합니다.
오재원 선수.
여러분 다시 한번 생방송이니까요. 오늘 방송사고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두산 베어스의 오재원 선수가 오늘의 워너비로 선정됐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오재원 선수에게는 야구복의 명가 카미스타에서 워너비 로고가 새겨진 유니폼과 기능성 이너웨어를 드리고요. 자, 그리고 나인스포츠에서 나인 글러브를 또 보내드릴 텐데요. <laughs> 자, 밑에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정순주 아나운서 부분이라서 제가 외우질 못했네요.
2003 축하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네.